안녕하세요. 성원아이북랜드 아자쌤이에요. 오늘은 오즈의 마법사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이 책은 글 라이먼 프랭크 바움, 그림 알레한드라 비아카바, 옮김 이선영, 그리고 아이북랜드에서 이 책을 만날 수 있게 도와주셨답니다. 자, 그럼 들어가 볼게요. 오즈의 마법사. 도로시는 헨리 삼촌과 엠마 숙모와 함께 캔자스 농장에 살았어요. 도로시에게는 토토라는 강아지가 있었지요. 토토는 초롱초롱 빛나는 눈을 가진 새까만 강아지였는데 도로시가 어디를 가든 졸졸 따라다녔어요. 하늘이 온통 회색빛을 띤 어느 날 멀리서 윙윙거리는 바람소리가 들렸어요. 마치 괴물이 울부짖는 소리처럼 점점 가까이 들려왔지요.
회오리 바람이야. 도로시, 얼른 마루 밑으로 피하거라.
삼촌과 숙모가 다급하게 외치며 마루 밑 굴로 들어갔어요. 마당에서 놀던 도로시는 얼른 토토를 안고 집 안으로 뛰어들어갔지요. 그런데 도로시가 막 굴로 들어가려는 순간 무시무시한 바람이 불어닥쳤어요. 그리고 집이 빙글빙글 돌더니 하늘로 휙 날아올랐어요. 집은 바람을 타고 높이 높이 올라가서 마침내 회오리 바람 꼭대기에 올라앉았어요. 덕분에 집이 조용해졌지요. 도로시는 마루를 엉금엉금 기어서 침대로 갔답니다. 토토도 도로시 옆에 누웠지요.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요? 도로시는 집이 몹시 흔들리는 바람에 잠에서 깨어났답니다. 집은 점점 아래로 내려가고 있었지요. 도로시는 토토를 꼭 껴안았어요. 그리고 집이 더 이상 움직이지 않자 도로시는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갔답니다. 쭉쭉 뻗은 나무들이 줄지어 서 있고 반짝반짝 빛나는 새들이 날아다녔지요. 마법의 나라 오즈에 온 것을 환영해요. 오즈에는 착한 마녀와 나쁜 마녀가 있는데 난 착한 마녀예요. 이상한 옷을 입은 여자가 다가와 상냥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도로시는 어리둥절했지만 어른이 말씀하시면 공손히 대답해야 한다는 삼촌의 말이 떠올랐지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도로시고요. 얘는 토토예요. 도로시는 허리를 굽혀 공손하게 인사했어요. 착한 마녀님이시면 농장으로 돌아갈 수 있게 저를 좀 도와주세요. 도로시는 다시 한번 고개를 숙이며 부탁했지요. 그러자 착한 마녀는 코끝을 한번 튕겼어요. 철판이 하나 나타나고 칠판에는 하얀 분필로 이렇게 적혀 있었지요. 에메랄드 도시로 가라. 착한 마녀가 도로시에게 말했어요. 에메랄드 도시는 오즈의 마법사가 다스리는 곳이에요. 이 노란 벽돌 길을 따라가면 길을 잃지는 않을 거예요. 그럼 잘 가요. 도로시는 토토를 안고 노란 벽돌길을 따라 걸었어요. 얼마 후 옥수수밭에 서 있는 허수아비를 만났지요. 허수아비는 도로시를 보고 한쪽 눈을 찡긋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어요. 도로시는 깜짝 놀라 가까이 다가갔지요. 거기서 내려올 순 없니? 응, 안 돼. 등이 막대기에 걸려있거든. 도로시는 허수아비를 내려주었어요. 고마워. 그런데 넌 누구니? 내 이름은 도로시야. 오즈의 마법사에게 캔자스로 보내달라고 부탁하러 가는 길이야. 오즈의 마법사가 내 머릿속에도 뇌를 넣어줄 수 있을까? 도로시와 토토와 허수아비는 다시 길을 떠났어요. 그런데 어디에선가 끽끽거리는 소리가 들렸지요. 양철 나무꾼이 몸을 움직이려고 애쓰는 중이었어요. 도로시는 놀라 눈이 휘둥그레졌지요. 기름을 좀 칠해줄래? 몸이 녹슬어서 꼼짝도 못하겠어. 허수아비가 나무꾼의 머리를 잡고 도로시가 기름을 쳤어요. 팔과 다리에도 기름칠을 하자 양철 나무꾼은 제대로 움직일 수 있게 되었지요. 고, 고마워. 그런데 여긴 왜 왔니? 우린 오즈의 마법사를 만나러 가는 길이야. 양철 나무꾼은 한참 동안 생각하더니 말했어요. 나도 너희들과 함께 가면 안 될까? 난 심장을 달라고 부탁하고 싶거든.
도로시와 토토, 허수아비와 양철나무꾼은 나무가 우거진 숲속을 걸어갔어요. 그런데 갑자기 으르렁거리는 소리가 나더니 커다란 사자 한 마리가 뛰어나왔어요. 모두들 깜짝 놀랐지요.
모두들 내가 크게 으르렁대면 달아나 버리지. 하지만 사실 난 겁쟁이야. 코끼리나 호랑이가 덤비면 난 달아나고 말 거야.
사자가 부끄러워하며 고개를 숙였어요.
동물의 왕 사자가 겁쟁이라니. 우리랑 함께 가자. 오즈의 마법사가 도와줄 거야.
허수아비가 말했어요.
오즈의 마법사가 나한테 용기를 줄 수 있을까?
도로시와 토토, 허수아비와 양철나무꾼, 그리고 사자는 다시 길을 떠났어요. 부드러운 연두빛 풀바디를 기분 좋게 걸어갔지요. 문득 하늘이 알록달록 빛나는 게 보였어요. 저기가 에메랄드 도시가 틀림없어. 그런데 노란 벽돌길이 여러 갈래로 나뉘어 있었어요.
거의 다 왔는데 이젠 어디로 가야 하지?
사자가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며 도로시와 친구들을 쳐다보았어요. 하지만 금방 알록달록한 옷을 입은 남자가 나타났지요.
걱정 마지 마세요. 어느 길로 가든지 에메랄드 도시에 도착한답니다.
마침내 도로시와 친구들은 에메랄드 도시에 도착했어요. 오즈의 마법사는 에메랄드가 여기저기 박힌 성에 살고 있었지요.
왜 나를 찾아왔지?
마법사는 엄숙한 목소리로 물었어요. 저는 삼촌이 사시는 농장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도로시가 부탁했지요.
저는 머릿속에 집이 아니라 뇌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바보라고 하는 게 싫거든요.
허수아비가 말했어요.
저는 따뜻한 심장을 가지고 싶어요. 덜거덕거리는 차가운 몸만 있거든요.
양철 나무꾼이 말했어요.
저는 용기를 가지고 싶어요.
사자가 마지막으로 중얼거렸어요.
오즈의 마법사는 도로시와 친구들을 보고만 있었어요. 도로시는 걱정이 되었지만 가만히 지켜볼 수밖에 없었지요. 그리고 한참 만에 마법사가 말했어요.
나는 마법사인 척했지만 사실은 평범한 사람이란다. 어느 날 기구를 타고 하늘을 날아올랐는데 눈을 떠보니 낯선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었어. 그 사람들은 날 마법사라 생각했고 나도 그렇게 생각하도록 내버려 두었지. 난 약간의 마술을 할 줄 알았거든.
그러면 우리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지요? 도로시가 물었어요.
생각해 보자꾸나.
다음날 아침 마법사는 허수아비의 머릿속에 왕겨를 넣어주었어요.
넌 훌륭한 사람이 될 거야. 왕겨로 된 뇌를 넣었으니까.
양철 나무꾼의 가슴에는 비단으로 만든 예쁜 심장을 넣어주었어요.
자, 넌 누구라도 자랑스러워할 만한 심장을 갖게 되었어.
사자에게는 초록색 병을 주었어요.
용기는 말이야, 항상 마음속에 있는 거야. 하지만 내가 이걸 마시기 전까지는 아직 용기라고 할 수 없지.
사자는 초록색 병을 들어 꿀꺽꿀꺽 마셔버렸어요. 그리고 오즈의 마법사가 손뼉을 치자 눈 깜짝할 사이에 식탁 가득 맛있는 음식이 차려졌지요. 무얼 하시는 거예요?
모두 원하는 대로 되었잖니. 축하 파티를 해야지.
하지만 저는 아직 돌아갈 방법을 찾지 못했다고요. 도로시가 퉁명스럽게 대답했어요.
생각해 보자꾸나.
도로시와 친구들은 아주 멋진 파티를 했답니다. 식탁에는 먹음직스러운 음식들이 가득했지요. 허수아비는 머리에 좋은 호두파이를, 양철 나무꾼은 튼튼한 심장을 위한 토마토 스튜를, 사자는 아삭아삭 신선한 샐러드를 마음껏 먹었어요. 도로시는 기분이 좋아지는 달콤한 아이스크림을 먹었지요. 토토는 이리저리 뛰어다니며 조금씩 맛을 보느라 정신이 없었답니다. 각자에게 꼭 맞는 음식을 누가 만들었는지, 왜 식탁은 둥둥 떠다니는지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았어요.
친구들, 우리 모두 건배하세. 가장 위대하고 멋진 마법을 위하여.
오즈의 마법사가 잔을 높이 들며 외쳤어요.
다음날 허수아비와 양철 나무꾼 사자는 집으로 돌아갔어요. 허수아비는 옥수수 밭으로 돌아갔지요. 참새들은 허수아비를 에워싸고 짹짹거리며 아름다운 꽃들과 나무들에 대해 이야기했답니다. 허수아비는 머릿속으로 푸른 들판을 상상했지요. 양철 나무꾼은 숲으로 갔답니다. 바람에 나뭇잎이 팔랑거리는 소리가 숲을 흔들었어요. 그리고 웅웅거리는 소리도 들렸지요.
숲도 나처럼 다 보고 듣고 느끼고 있어.
사자는 초원으로 갔답니다. 바람을 맞으며 넓은 초원을 가로질러 달려갔지요. 이제 사자에게는 무서운 동물은 없었답니다. 우린 어떻게 집으로 돌아가지요? 도로시는 걱정이 되어 오즈의 마법사를 쳐다보았어요. 토토도 마법사의 주위를 돌며 지저댔지요.
여기 올 수 있었다면 돌아갈 수도 있겠지.
오즈의 마법사가 조용히 말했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나도 갈 거야. 착한 마녀에게 에메랄드 도시로 와서 여기를 다스려 달라고 부탁했거든.
다음날 착한 마녀가 에메랄드 도시로 왔답니다. 지난번과는 달리 젊고 아름다운 모습이었지요. 도로시가 그동안 겪은 이야기를 하는 동안 착한 마녀는 부드러운 미소를 지은 채 도로시를 바라보았어요. 저는 캔자스로 돌아가고 싶어요. 그러자 내내 도로시 옆에 서 있던 마법사도 공손하게 말했어요.
나도 돌아가고 싶다오. 이제 여기는 당신이 다스리세요.
착한 마녀가 말했어요. 캔자스로 돌려보내줄게요. 정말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도로시와 토토는 몹시 기뻐하며 마법사의 품에 와락 안겼답니다. 착한 마녀는 도로시의 뺨에 입을 맞추었어요. 그 순간 도로시와 토토, 마법사는 빙글빙글 돌며 공중으로 날아올랐지요. 도로시는 갑자기 멈춰서서 몇 번인가 떼굴떼굴 굴렀어요. 정신을 차리고 보니 저만큼 마법사와 토토가 낯익은 풀바디를 뒹굴고 있었지요. 드디어 집에 돌아온 거예요.
때마침 집을 나서던 삼촌과 숙모가 도로시를 보았답니다. 세상에, 도로시! 숙모는 도로시를 끌어안고 눈물을 흘렸어요.
도대체 어딜 갔다 오는 거냐?
삼촌의 눈에도 눈물이 글썽거렸지요. 오즈의 나라에 갔었어요. 도로시가 오즈의 마법사를 바라보며 빙그레 미소를 지었답니다. 자, 이제 오즈의 마법사 나머지 이야기예요. 오즈에는 착한 마녀와 나쁜 마녀가 있다고 했지요. 동쪽 나라 나쁜 마녀는 사실 도로시네 집이 내려앉을 때 깔려 죽고 말았답니다. 모두들 자랑하고 싶지 않아서 지금껏 말하지 않았지만 서쪽 나라 나쁜 마녀 또한 착한 도로시와 지혜로운 허수아비와 용감한 사자와 양철 나무꾼의 열정으로 물리칠 수 있었답니다. 착한 마녀는 남쪽 나라를 다스렸는데 마법사가 떠난 뒤에는 북쪽에 있는 에메랄드 도시도 함께 다스리고 있답니다.